아주 재미난 상상을 해본다. 학교에서 A 선생님께 인공지능을 배운 고등학생 X는 B 선생님의 과목의 예상 문제를 추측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었고 친구 Y와 Z에게 보여주고 자랑을 했다. 그런데 정말 인공지능으로 예측한 시험 문제가 나왔다. 공평하지 못한 시험이네, 시험 문제가 유출된 거 아니냐며 떠들썩한다면 누구의 잘못일까? 1번. 다양한 문제를 내지 못하고 예상 문제를 낸 B 선생님. 2번. 학생에게 인공지능을 가르쳐준 A 선생님. 3번. 시험 문제를 예측하는 인공지능을 만든 X 학생. 4번. 인공지능 예상 문제를 본 Y와 Z 학생. 그리고 5번. 동네 큰 학원을 찾아가면 주변 학교의 중간고사, 기말고사 시험지를 쉽게 구할 수 있다. 족집게 강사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동안의 수능 기출 유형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이다. 인공지능은 암기와 분석의 대가로서 데이터가 있다면 패턴을 예측하는 게 당연하다. 에이, 설마 이미 수능 예상 문제지를 예측하는 인공지능이 돈 있는 사람들끼리 암암리 거래 중인 건 아니겠지? 위에서 인공지능을 가르치라고 하는데 가르친 선생님이 무슨 잘못이 있으며 학교에서 배운 걸 써먹은 학생은 칭찬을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? 내가 만든 정리 노트를 친한 친구에게 보여준다는 게 잘못된 건가? 내가 생각하는 정답 5번. 쌍팔년도가 아닌 21세기. 아직도 오지선다로 시험을 보는 게 맞는 걸까? 거친 생각.